안녕하세요. 임신영입니다. 우리 아이가 자꾸 몸을 뻣뻣하게 펴요. 등을 활처럼 젖히고 다리도 쭉 뻗고 발끝까지 뾰족하게 해요. 가끔은 발이 달달 떨리는 것처럼 움직이기도 해요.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모습은 단순한 성격이나 일시적인 행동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아기의 신경계와 발달 상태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뻐친다는 건 어떤 모습일까요? 진료실에서 우리 아기가 자꾸 뻐쳐요라는 말을 들을 때 부모님들이 묘사하는 모습은 다양하지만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뻐친다는 표현은 아기가 머리와 몸을 뒤로 강하게 젖히거나 등이 활처럼 휘거나 팔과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이 뾰족하게 긴장된 모습을 보일 때 사용됩니다. 네 가지가 모두 동시에 나타나지 않더라도 한 가지 이상이 자주 반복된다면 뻐친다고 표현합니다. 아기가 의도적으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몸의 긴장을 조절하는 능력이 아직 미숙하거나 불편감에 대한 반응으로 그런 자세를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자세가 보내는 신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근육 긴장도의 증가입니다. 아기가 자꾸 몸을 뻣뻣하게 펴고 힘을 빼지 못한다면 근육 긴장도가 높은 상태일 수 있습니다. 팔과 다리를 자연스럽게 구부리지 않고 앉거나 눕는 상황에서도 몸이 굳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통과 목의 과신전입니다. 몸을 자꾸 뒤로 젖히는 것은 자세를 조절하는 신경계가 미성숙하거나 속이 불편해서 생기는 반응일 수 있습니다. 특히 위식도 역류가 있는 아이들은 수유 후 불쾌감 때문에 몸을 젖히거나 울거나 안기려 하지 않기도 합니다. 발끝이 뾰족한 자세, 즉 첨족 자세입니다. 다리를 곧게 펴고 발끝을 뾰족하게 만드는 자세가 반복된다면 단순한 습관보다는 발목의 근육 경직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발목 떨림 증상입니다. 어떤 아기들은 발목을 살짝 위로 눌렀을 때 발이 위아래로 떨리듯 자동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발목 떨림 현상입니다. 이런 떨림이 아주 짧고 일, 이 회 정도라면 정상 아기에서도 나타날 수 있지만 오 회 이상 반복되거나 양쪽 또는 한쪽에서 자주 나타난다면 신경계의 흥분성이 높거나 조절이 어려운 상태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뇌성마비의 초기 신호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서 꼭 전문가의 평가가 필요합니다. 병원에 가야 할 때는 언제일까요?
다음과 같은 경우가 반복된다면 진료를 받아보세요. 생후 삼 개월이 지났는데도 몸을 계속 뻗치는 경우, 수유를 할 때 불편해하거나 자주 토하는 경우입니다. 앉으려 하면 등을 젖히거나 울거나 불안해하는 아기, 눈맞춤 옹알이 손 사용이 또래보다 늦은 것 같은 아기, 엎드리는 자세를 싫어하거나 머리를 잘 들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발을 움직이게 하면 발목이 달달 떨리는 것처럼 자동으로 흔들리는 경우입니다. 집에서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억지로 엎드리게 하거나 몸을 누르기보다는 옆으로 눕혀서 편안하게 앉아주는 자세를 취해보세요. 아기가 편안해하는 자세와 환경을 반복적으로 제공하고 소리 빛 움직임이 과하지 않도록 자극을 줄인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다리나 발을 부드럽게 구부렸다 펴주는 스트레칭 동작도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아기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부모님이 잘 관찰해 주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관찰이 아이의 발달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아기가 뻐치고 떨고 긴장된 자세를 자주 보인다는 것은 단순한 기질의 차이로만 볼 수 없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우리 아이의 발달은 훨씬 더 건강하고 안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톡톡 우리 아이 발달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신영이었습니다.